고전 시가 뒤에 혹은 시 뒤에 이런 식으로 산문이 붙어 있어. 그러면 수필입니다. 소설이 아니에요. 특히 고전 수필이라고 하는 건 매우 중요한 영역이에요. 일단 두 명이 나옵니다. 공백공이라는 놈이 나오고 요 놈의 호가 어촌이래요. 그게 마을 이름이 아니야. 그 다음 나가 나옵니다. 내가 공백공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쓴 글이야. 같은 나이인데 생일이 뒤라서 공백공을 아우라고 부른대요. 두 명 나올 때요, 수필에서 전형적인 전개가 있어. 요 둘이의 관계를 꼭 생각을 해야 돼. 관계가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한 명이 한 명을 싫어하면 대비관계가 되고, 좋아하면 동일시 관계가 된다고. 결론 내보자. 나는 공백공 좋아하드냐 싫어하드냐? 좋아하지. 공백공 나빠, 넌 죽어야 돼. 그러지 않았어. 첫 번째 문단에는 공백공이라는 사람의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얘는 성격 좋고요. 성격 하나 나왔고, 자, 직업은 외과에 급제하고 좋은 벼슬에 올랐대. 그러면 공무원 중에서도 고위 공무원이야. 관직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야. 관직 생활을 하고 있는데 강호의 취미를 지니고 있대. 자연을 좋아한대. 빨리 은퇴하고 시골 내려가 살래. 그런 감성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마음에 사욕도 없대. 이런 성격이 있습니다. 자, 정보는 두 가지. 직업이 나왔고요. 성격이 나왔습니다. 직업은 관직자고 성격은 자연 좋아하는 사람. 하루는 나한테 공백공이라는 놈이 이야기를 해. 나의 뜻은 어부에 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어부에서 가시랑도 연결이 돼. 알아야 되는 개념이 있어. 가어옹이라는 개념이 있고요. 진어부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두 개 다른 거예요. 가어옹은 가짜 어부 할아버지란 뜻이에요. 진어부는 뭐 진짜 어부를 얘기하겠지. 진짜 어부는 물고기를 잡아서 생계 유지를 하는 사람이죠. 가어옹은 가짜 어부 할아버지니까 물고기를 잡고 나서 또 놔주고 하는 겁니다. 가어옹은 풍류를 즐기기 위한 사람이야. 그러니 애초에 신분이 달라요. 가어옹은 양반에 해당하는 개념이겠지. 그러면 진어부는 평민이죠. 공백공이 나의 뜻이 어부에 있다라고 이야기한 건 내 직업을 바꿔가지고 물고기 잡아가지고 팔겠다, 그 뜻이 아닌 거야. 진어부에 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시골 내려가서 어촌 내려가서 낚시하면서 놀면서 살래 라는 그런 의미라고. 그런 다음 이런 고사 인용 이야기를 하고요. 여기 이 문단 전체 볼게요. 아이와 어른을 데리고 갈매기와 백로를 벗하고 데리고 벗하며 낚싯대 잡고 노저 오르고 내리면서 맡겨두고 뱃줄 메어두고 흘러간다. 술잔을 들어 주고받다가 해가 지고 달이 떠오르며 바람 잔잔하고 물결이 고요한 때에는 배에 기대어 휘파람 불고 돛대를 치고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른다. 지금 동그라미 치면서 파파파파파파 갔다고. 열거지 나열됐단 말이야. 아니, 얘가 자연에서 하는 행동이 열거됐다고. 행동 묘사.
열거라는 거, 여기에 묘사가 한 번 더 있어. 해가 지고 달이 떠오르고 바람은 잔잔하고 물결이 고요한 때, 흰 물결을 일으킨대, 맑은 빛을 해친대, 강의 연기가 자욱하고 짙은 안개가 내리며 펄떡거리며 뛰는 모습이 있습니다. 밤이 깊어 구름은 어둡고 하늘이 캄캄합니다. 어촌의 등불은 가물거리고 있어요. 자, 계속 배경 묘사도 함께 나오고 있는 부분이다. 요 문단에서는 공백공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행동 묘사와 배경 묘사가 함께 있어. 얘가 지금 플러스 반응, 마이너스 반응 이러면 정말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죠. 플러스 반응 정서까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름날의 습관처럼 네모박스, 겨울의 습관처럼 네모박스, 계절감, 즉 시간성이 있으면 반드시 박스 치는 습관입니다. 배경묘사가 있었어요. 쭉 배경묘사와 행동묘사가 함께 나오는 되었다. 수필에서는요, 동그라미와 세모를 칠 줄 알아야 돼요. 지금 이 문단은 공백공의 캐릭터성이 나와. 왜냐면 공백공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공백공이 이런 모습이 좋다라고 이야기해. 자기가 좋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신은 이 세모인 사람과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수필에서 동그라미 세모 칠 줄 알아야 돼. 요 사람 싫은 사람이죠. 즉 공백공은 저 영달에 얽매여 벼슬하는 자는 구차하게 영화에 매달리지만, 이걸 싫어하는 겁니다. 나는 동그라미죠. 자기는 좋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는 대비의 코드가 있는 문단이에요. 가난하여 고기잡이를 하는 자 싫어하죠. 구차하게 이익을 계산하는 거 싫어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유유자적하는 건 좋아해요. 자기니까요. 그 다음 성공과 실패는 운명에 맡기는 건 좋아하는 겁니다. 진퇴, 나아가고 물러나는 것도 때를 따를 뿐이다. 요것도 지가 좋아하는 거예요. 부기보기를 뜬구름과 같이 하고 좋아하는 겁니다. 공명을 헌신짝 벗어버리듯 하여, 이것도 잘하는 거죠. 얘가 싫어하는 게 뭐 부귀라고 하는 세속적 가치, 공명이라고 하는 세속적 가치를 공백공은 싫어하는구나 읽어주시면 돼. 세상의 물욕 밖에서 방랑하는 것이니 방랑은 좋아하는 거. 아, 시골 내려가서 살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물욕이 세모야. 어찌 시세에 영합하여 세상의 흐름에 붙어서 이름을 낚시질하고 벼슬길에 빠져들어 생명을 가볍게 여기며 이익만 취하다가 스스로 함정에 빠지는 자와 같겠는가? 같지 않다라는 얘기죠. 이 새끼가 나쁜 놈이야. 즉 나는 이러지 않겠다. 시세에 영합하여 이름 낚시질 하지 않겠다. 벼슬길에 빠져들어 생명을 가볍게 여기면서 이익만 취하지 않겠다. 스스로 함정에 빠지지 않겠다. 난 뭐 열심히 일을 할 때는 하고 빨리 은퇴해서 시골 가서 자연 즐기면서 살겠다. 뜻은 강호에 두어 자연에 두어 매양 노래 부르는 것이다. 그대는 어떻게 생각하니? 그대가 누구야? 기억해야지. 아, 맞다. 이거 나지. 나한테 하는 말이었지. 그러니 내가 이 말을 듣 즐거워했다라는 걸 통해서 나는 공백공이라는 사람과 생각이 같은 동일시 관계구나. 정확한 구체적 시간이 나왔죠. 수필이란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제목에 기 이런 게 나오면 기록이란 뜻입니다. 이것도 수필 제목이에요. 그러니 어촌기는 어촌에 대한 이야기, 기록이라고. 그럼 어촌은 뭐야? 공간이야? 아니, 공백공 이야기란 얘기야. 이게 요즘 말로 하면 내 친구 공백공 이야기 이런 뜻이에요.